오늘은 이미스백입니다. 이전처럼 같은 분에게 주문이 들어왔고요. 사이즈는 저번이랑 같아요. 50, 그 다음에 세로는 40, 그 다음에 이렇게 곡선으로 라운드를 줬고요. 박음질은 자세히 보시면 가정용 미싱으로 오버로크 이렇게 친 게 보이시죠? 그 다음에 1cm로 기본 상침, 이제 기본 상침까지 해줘야 가방이 더 튼튼하겠죠. 저도 그렇고 가방 안에 얼마나 짐이 많이 들어갈지 모르기 때문에 튼튼한 건 필수겠죠. 그리고 뒤집으면 이런 모양입니다. 화려하죠. 그래서 끈 길이는 이건 제가 55cm로 했고요. 원래는 60이지만 개인 주문을 하시면 이렇게 커스텀을 할 수가 있는 게 장점이죠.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했고, 이거는 한 이렇게 3.5 정도로 나왔습니다. 이렇게 작업이 된 상태고, 이거는 내부 포켓입니다. 내부 포켓은 이런 식으로 들어갈 거고요. 이렇게 하면은 갤럭시 정도는 수납이 됩니다. 물론 좀 이게 힘이 없는 한 장짜리라서 좀 힘이 없긴 한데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낫겠죠. 그래서 이거까지 부착하는 모습 오늘 보여드릴게요. 일전에 촬영했을 때는 요거 제작 과정은 안 보여드렸거든요. 오늘은 요거 제작 과정까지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희가 바라는 모습이죠. 이게 요거를 뒤집으면은 저희가 바라는 모습인데, 단장으로 하기 때문에 좀 뒤집어서 하는 공정이 몇 개가 있습니다. 그거를 좀 보여드릴게요. 주머니감 이런 식으로 되겠죠. 그래서 여기 말아박기로 끝부분을 처리해주는 모습이고요. 보통 0.2 정도 스티치 놓으시면 됩니다.
깔끔하죠? 그 다음엔 주머니 부분은 약 한 15cm 정도 주겠습니다. 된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 부분은 이제 올이 풀리는 상황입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오버록으로 올을 안 풀리게 해보겠습니다. 간단하게 14번 스티치 놓고요. 바로 속도는 최고 속도입니다. 그 다음에 반대쪽도 처리해 줍니다. 이대로 뒤집어도 괜찮은데요. 그러면 요렇게 원래 모양이 잡혀야 되는데 좀 힘이 부족하거든요. 그래서 그리고 요것만으로는 또 불안하죠. 그래서 1cm로 스티치 한번 더 넣겠습니다. 이게 균형점도 되고요. 더 튼튼한 효과도 있고요. 따로 노루발은 바꾸지 않고 그냥 오버록 노루발로 재봉하겠습니다.
오버록 노루발인데도 잘 되죠. 이렇게 얇은 단차 같은 경우에는 뭐 가볍게 지나가거든요. 무엇보다 노루발 바꿔 끼는 게 일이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한 것도 있습니다. 이렇게 쓸 경우에 단점은 주머니 사이즈가 좀 줄어든다는 단점이 있는데, 한번 처음부터 재단을 조금 크게 하는 것도 방법이겠죠. 됐습니다. 약간 헤라가 안 보여서 그냥 뭉툭한 요가위로 작업할게요. 됐죠. 그러면 아까 이제 상치망은 1cm 기준으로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시면 깔끔합니다. 됐죠. 그 다음에 작업하다 보니 실이 빠졌네요. 실을 끼우고 다시 하겠습니다. 이제는 오버록 노루발이 기능을 다 했기 때문에 일반 J 노루발로 교체를 해서 작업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여기가 계속 뜨잖아요. 이 부분이. 그래서 이렇게 딱 잡아주는 역할로 이제 저는 오버록 노루발 여기를 박아줄게요. 여기 스티치 그대로 따라갈 겁니다. 주머니를 이렇게 부착을 해드리니까 이미스백을 접어서 이 가방 안에 넣고 다니시는 분도 있고 그렇더라고요.
한번 보여드릴까요? 괜찮죠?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작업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위에 부분을 이렇게 말아밖에 할 건데요. 저는 제가 좋아하는 건 1cm이기 때문에 균형감 있게 1cm 주겠습니다. 펜이 다 된 것 같아요. 잠깐 교체를 하겠습니다. 됐죠? 그러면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으면, 그쵸? 이쁘죠? 그러면 여기는 2cm고 여기는 1cm입니다. 왜? 이렇게 반을 접으면 요 간격이 지금 1cm인 거거든요. 근데 두 번째 접을 때는 이미 접어놨기 때문에 그래서 2cm, 1cm 이렇게 줘야 되고요. 반대쪽도 잘 하시게 되면은 이것도 그냥 시접자 안 쓰고 손으로 눈대중으로 접어가면서 해도 됩니다. 이렇게 했죠. 그 다음에 주머니가 부착될 곳 표시를 해주겠습니다. 반을 접어서 표시를 해도 되고요. 근데 좀 눈에 안 띄네요. 그쵸? 그러면 여기가 25 반지점이거든요. 여기 표시하겠습니다. 이것도 반지점에 표시. 6.5에 표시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는데 이렇게 들어오겠죠.
집게로 고정을 한 개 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고정하고 하면은 더 쉬울 것 같아요. 작업 전에는 이렇게 이제 접어 놓으면은 좀 더 하기 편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저도 그냥 제일 처음에 했던 것처럼 접어가면서 할게요. 됐습니다. 그러면 남은 작업 이어서 하겠습니다. 예, 시작하겠습니다. 바늘은 5.5고요. 3.5 땀수로 시작하겠습니다. 천천히 진행하겠습니다. 그래도 땀이 좀 예쁘게 뽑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끈 부분부터 시작해 볼게요. 이렇게 천을 잡아주면서 대망의 주머니 부분이 왔습니다. 고정을 한 개 더 하겠습니다.
끈이 항상 제대로 붙여졌는지 확인을 하면서 해야 됩니다. 그래도 한 번 더 확인. 네, 됐습니다. 다 되었습니다. 그러면 뒤집어서요. 위에 한 번 더 둘러주면 되거든요. 이대로는 완성을 할 수가 없는 게 보다시피 이 부분이 덜렁거리죠. 그래서 이렇게 1.5로 스티치 놔주시면 되겠습니다.
작업이 끝이 났습니다. 한번 볼까요? 엄청 화려한데요. 한번 제가 시착도 해보겠습니다. 저는 키가 173이거든요. 제 키에는 조금 작은 느낌인데 한 160분이 드시면은 딱 적당하실 것 같다, 그쵸? 모양은 이렇게 좀 널찍하고요. 안에 주머니 모습. 그다음에 무거운 거를 넣었을 때 케이스만 넣어서 사실 그렇게 무겁지는 않은데 그래도 가방 모양 예쁘게는 나와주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